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 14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8월 15일 K리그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항 스틸러스와 수원FC의 경기입니다. 포항은 주중 경기를 치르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크게 다가옵니다. 허나 주축 선수들이 휴식을 취했다는 점과 크베시치와 팔라시오스의 복귀가 반갑습니다. 두 선수 모두 폼이 완전히 올라온 것은 아니지만 팔라시오스의 복귀를 통해 강상우와 함께 측면 공격에 대한 강점을 살릴 수 있는 만큼 이번 경기 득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수원FC는 연승 행진이 마감됐는데 중원과 수비가 견고한 팀을 상대로는 득점을 만들지 못한다는 단점이 두드러졌습니다. 양동현의 폼이 좀처럼 꾸준하지 못하고 타르델리 역시 만족스러운 활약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중원에서도 좌우 밸런스 균형이 맞지 않는 만큼 이번 경기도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포항은 측면 조합을 온전하게 완성하면서 득점에 대한 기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수원은 양동현의 부진과 중원에서 좌우 밸런스가 맞지 않아 공격에 대한 전진성이 크게 떨어지는 만큼 포항 상대로 많은 골을 가져가긴 힘들어 보입니다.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전북 현대모터스와 FC서울의 경기입니다. 전북은 리그 2연승을 질주하고 있는데 확실히 공격 작업에서 개선점을 찾았습니다. 구스타보, 일류첸코가 득점 감각을 되찾았고 측면에서 문선민이 지속적으로 흔드는 플레이는 물론 득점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승기의 날카로운 킥 한 방을 통해 세트피스 상황에서 강점을 가질 수 있고 백승호나 최영준을 통한 중원 장악 능력까지 뽐내고 있습니다. 공격 강점이 살아난 만큼 이번 경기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입니다. FC서울은 리그 3경기 연속 무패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승점을 챙기긴 하지만 여전히 공격에서 해결해줄 수 있는 선수가 한정적이라 다득점 경기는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동원이 이적 후 첫 골을 신고하긴 했으나 아직 공격력을 끌어올리기엔 시간이 걸립니다. 이번 경기도 답답한 공격 흐름으로 인해 승리를 기대하긴 무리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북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서울은 공격에서 다소 답답한 흐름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전방에 위치한 다양한 선수들이 살아나면서 공격 강점이 두드러진 만큼 이번 경기 여유롭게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상으로 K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